<laughs> 지금 일어난 지 5분 정도. <laughs> 아, 이게 어떻게 됐냐면 제가 늦게 자버렸어요. 새벽 6시까지 일이 있어가지고 늦게 자버려서 한 6시, 7시쯤에 자고 3시간 정도 자고 일어나서 이제 너무 피곤해서 낮잠을 자려고 이제 낮잠을 <laughs> 자버렸는데, 아니 알람을 맞춰놨는데 알람을 못 들었나 봐요. 그대로 그냥 헉 하고 가버렸어요. 아니 이렇게 자버릴 줄 몰랐지 내가. 아, 뭔 애교야. <laughs> 아, 무슨 애교입니까.
그로부터 몇 분 후.
나도 내 것도. 아, 내 것도. 이성이다. 이성이야. 이성. 아이코. 아이코. 없죠? 이성이다 이것도. 아이코. 아이고. <laughs> 아, 근데 귀가 더러워진 것 같아. 귀가 너무 더러워진 것 같아요. 슬슬 돌아올까요? 아! 아니 저 꽝이 70%인데? 아니 꽝이 70%인데 어떡해.
見ててね。こんな感じで。ふわふわピュアピュア。ミラ
밑에 때는 こんな感じでふわふわピュピュミラクル뀨 오므라이스 <laughs> 오이시크나레 키땅. 아, 오늘 힘들어. <laughs> 나 오늘 힘들어. 저 룰렛 막아도 돼요? <laughs> 저 룰렛 막아놔도 돼요? <laughs> 막아버려도 됩니까? 시작. 오빵! 지각해서 고민해!
2시간 뒤.
오늘 왜 그래요, 근데? 오늘 왜 그러는 거야? 아니, 뭐 오늘 뭐 있어요? 오늘 뭐 <laughs> 뭐야, 삼성! 삼성 처음 봐! 뭐예요? 아! 내가 있겠냐고요? <laughs> 제가 있겠습니까? 제가 그렇게 물어보면 제가 저 이거 하고 싶어요. 저 이런 애교 봤는데 저 이 애교 너무 하고 싶어요. 제가 이런 애교냐고요. <laughs> 네. 제가 애교를 좋아할 것 같습니까? 진짜 기모치 와르이. 진짜 진짜 정말 진짜 극혐이야. 진짜 대박 극혐이야.
成果を見せてあげるわ。ニコニコニ
하나, 둘, 셋. 니코니코니. 아나타 나토니 니코니코니. 애가오 토토케로 여자 니코니코. 아, 다메 다메 다메. 니코니야 민 나노 모 노. 방제 바꾸기. 딱복 이분이랑 방제 바꾸기. <laughs> 아니, 그거 하면 진짜 해줘야 될 것 같잖아. 나 지금 치즈 이 방송 어때요에 나 달려있단 말이야. <laughs> 싫어, 안 해! <laughs> 안 해! <laughs> 시키지 마! 가지마!